더는 못해! 시아랑 듀오로 우주의 소리를 알리는 에일리언 아이돌 베스티 엔젤스가 되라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사장님? 우주의 소리가 뭔데? 에일리언 아이돌은 또 뭐냐고!
삐! 대체 뭐가 문제인데? 삐리삐리 뽀! 하잖아!
그거야, 하나도 안 귀엽다고!
확실히 그건 도전해보지 않은 콘셉트네요.
미카는 이런 콘셉트 도전하기 싫어! 아이돌은 꿈과 희망을 주는 직업 아니야? 이런 콘셉트로 어떻게 꿈과 희망을 주라는 거야? 미카는 cute한 콘셉트가 아니면 싫어!
확실히 나오미가 정해준 앨범 방향성과는 많이 다르긴 하네요. 일단 나오미 의견도 들어보고 싶은데 지금은 휴가 중이라 연락하기도 미안하고.
나오미, 돌아와!
와, 이런 삐릿삐릿한 음악을 몰라보다니. 역시 존재는 고독한 법이네. 삐.
어쨌든 나는 이 곡으로 절대 활동 못해!
아니야, 미카. 다시 생각해봐. 이번 앨범 의상은 미카 위주로 맞출게. 그동안 보여주지 못한 미카의 새로운 모습을 대중들한테 보여주는 거야. 삐삐리!
내 새로운 매력?
그래! 에일리언이 싫으면 바다의 요정도 괜찮겠다. 이 투명 원피스를 입으면 되겠네. 늘 내가 입고 있는 이 원피스 좋잖아. 청순하면서도 귀엽고. 무엇보다 그동안 미카가 보여주지 않은 섹시함이 있잖아.
저희가 입기에는 다소 파격적이지 않을까요?
그래? 그럼... 아! 생고기로 만든 드레스는 어때? 신선한 고기로 만든 드레스라면 아이돌의 청순함이 돋보일 거야.
미카는 모르겠어. 아이, 자꾸 이상한 콘셉트를 강요하면 미카랑 시아, 프로덕션을 떠날 거야.
삐삐리! 거기, 너!
네?
네 몸에 만두가 부족해 보이는구나. 어서 이 영험한 만두를 먹어, 삐삐리!
그게 무슨...
요즘 하는 일이 잘 안 풀리지? 나는 다 알 수 있어. 저 멀리서 나한테 전파를 보내줬거든. 삐삐리, 뿌, 뿌.
뭐야, 이상한 정령이야.
잠깐! 이 만두를 안 사고 그냥 가면 불행해진다고. 그치? 옥토? 삐! 너는 들어본 적이 있어. 에덴에 하나뿐이라는 인간 맞지? 삐리삐리, 삐. 삐! 정말 인간이네. 방금 우주에서 그렇다는 전파를 보내줬거든. 인간, 널 내 컬렉션으로 수집해야겠다. 삐삐리, 인간, 인간도 만두를 좋아하는구나. 인간에 대해 하나 알았다. 근데 이 만두는 내 거 아니야. 팔아달라고 부탁을 받았을 뿐이거든. 그러니까 만두 같은 거 신경 쓰지 마. 자, 인간! 지금부터 네 정보를 모두 알려... 손님? 안 보이는데 어디에 손님이 있다는... 잠깐! 인간!
도망친 거냐? 뿌로, 삐삐삐, 뿌뿌, 삐삐, 빠. 삐. 오늘도 아르바이트 잘렸어. 이래서야 다시 프로덕션을 일으킬 수 있을까? 돈이 있어야 다른 컬렉션을 영입할 수 있는데. 삐, 미카, 시아, 내 귀중품들 어디로 간 거야? 삐삐리? 인간? 인간, 너 내 전파를 받고 날 만나러 온 거야? 인간, 내 만능 카드를 받아라! 그래, 돈을 들이지 않고 수집할 수 있는 컬렉션이라면 역시 인간뿐이지. 인간, 너 내 거가 되어라!